구충제, 예. 바이오센터 뭐 올라가는 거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던 거니까. 자, 진바이오텍 2일선 갖고 지금부터 대응해서 싸우시고요. 2일, 조아제약 2일선 갖고 당분간 싸우시고요. 체시스 역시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신풍제약, 손절가 22,850원, 손절가 여길 잡으시고요. 단기적인 상승이 나오면은 일단은 익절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4만원, 4만원까지 한번 목표가를 설정 한번 해보자고요. 예, 여기서 그냥 흘러내릴 수도 있어요. 손절가 그렇게 잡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어요. 자, 화일약품 2일선 갖고 대응하시고요. 명문제약, 자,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2일선 갖고 대응을 하시고요. 제일바이오, 자, 손절가 2185원, 손절가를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단기적인 목표가는 여기, 2,800원, 2,800원 목표가를 정하고 싸우자고요. 이글벳, 동물 백신 관련주죠. 자, 손절가 6,200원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이 자리에 오면 한번 체크하자고요. 8,500원대 오면은 다시 한번 체크한다. 대성미생물, 자, 61선을 지금 걸치고 있는데 61선에서 이탈을 하려다가 다시 좀 끌어올리는 모습을 지금 보이는데, 생명선을 61선으로 보고 싸우시고요. 목표가는 다시 한번 15,500원, 요 자리에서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하자고요. 자, 알리코제약, 알리코제약, 들고 가시죠. 제가 추천했던 종목인데 갖고 가자고요.